흔히 중세를 암흑기라고 합니다. 철학은 신학의 시녀로 전락하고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사상이 사라졌던 시기라는 말이죠. 물론 서유럽만 놓고 보면 암흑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서양과 동양 사이에 위치하여 그들만의 문화를 꽃피웠던 이슬람 세계의 관점에서 보면 중세를 암흑기라고 보는 건 당치도 않습니다. 당시의 이슬람 세계는 다른 문명권이 따라올 수 없을 만큼 지적으로 융성했습니다. 그들은 의무적으로 코란을 배워야 했고 어려서부터 학문의 기초인 읽고 쓰기를 생활화했습니다. 성직자 이외에는 성경을 읽을 수도 없었던 같은 시기의 기독교와는 달랐죠. 그래서 기독교 세계가 어둠 속을 헤맬 때 이슬람 세계는 철학, 천문학, 의학, 수학 등의 큰 진전이 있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을 중세에 들어서 이슬람 철학자들이 그 바통을 이어받았습니다. 대표적인 이슬람 철학자로는 이븐 시나와 이븐 루슈드가 있는데요. 이들의 라틴어 이름은 아비센나와 아베로에스입니다. 이들은 고대 그리스의 철학을 아랍어로 번역하였고 이를 다시 유럽으로 전했습니다. 이들이 없었다면 고대 그리스의 철학은 우리에게 영원히 잊혀졌고 유럽의 르네상스도 없었을 겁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슬람 철학자 아비센나입니다. 아비센나는 페르시아 부하라 출신의 철학자이자 의학자입니다. 부하라는 지금 우즈베키스탄의 도시인데요. 그는 심각할 정도로 천재였습니다. 아비센나는 십일 세에 쿠란과 아랍의 고전을 섭렵했고 십팔 세에는 철학, 의학, 자연과학, 논리학, 법학, 기하학 등 거의 모든 학문을 통달했다고 합니다. 그가 어려웠다고 생각한 유일한 학문은 형이상학이었는데요. 이십 세가 되기 전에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이상학을 사십 회나 정독했다고 합니다. 그는 아리스토텔레스를 이해하자 너무 기뻐서 거리에 나가서 춤을 추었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그의 괴물 같은 천재성은 너무나 유명했기에 이슬람에서 기독교로 개종하고 유럽으로 건너오길 권하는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총 사백오십여 권의 저술을 남겼는데요. 그 중에서 현재 남아있는 것은 약 이백사십 권입니다. 그 중에서 의학책이 사십 권, 철학책이 백오십 권입니다. 대표적인 의학책으로는 그리스와 아라비아의 철학과 의학을 집대성한 의학 전범입니다. 이 책의 영향력은 엄청나서 페르시아어, 인도어, 중국어로 번역이 되었고 십사 세기부터 유럽의 의과대학에서 교과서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현대의학의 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비센나는 미생물과 바이러스가 병을 옮긴다는 사실도 알았다고 합니다. 그는 환자의 심리 상태가 병의 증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도 알았다고 하죠.
그는 육체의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심리 상태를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재미있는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어느 날 젊은 청년이 가슴에 답답함을 호소하면서 아비센나를 찾아왔다고 합니다. 아비센나는 환자의 맥을 짚고 숨소리를 들으며 소녀들의 이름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소녀의 이름을 말하자 환자의 맥박이 빨라지고 숨이 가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비센나는 그 소녀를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영문도 모른 채 소녀가 불러오자 젊은 청년은 웃기 시작했습니다. 소녀를 너무 좋아해서 생긴 상사병이었던 겁니다. 어찌 보면 혈압과 맥박을 통해서 사람의 마음을 읽은 일종의 거짓말 탐지기의 원리를 이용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육체와 영혼을 독립적인 실체로 간주하는 이원론적인 입장을 가졌습니다. 그는 육체는 사라져도 영혼은 불멸하다고 믿었습니다. 이는 데카르트의 이원론 입장과 비슷하죠. 그는 이런 말도 했습니다. 우리의 몸은 여행이 끝났을 때 보내야 하는 짐승일 뿐이다. 인간의 육체에 대한 그의 생각은 굉장히 현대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아비센나의 대표적인 철학책은 열다섯 권짜리 치료의 서입니다. 아비센나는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에 정통했고 플로티노스의 신플라톤주의를 계승하면서 거기에 이슬람 철학을 융합했습니다. 말하자면 무슬림 신플라톤주의자인 셈이죠. 신플라톤주의의 핵심 이론은 유출론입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위로부터 일자, 정신, 영혼, 물질이며 정신, 영혼, 물질은 일자가 흘러넘쳐서 생긴 것이라는 겁니다. 일자는 너무나 충만하기 때문에 흘러 넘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아비센나도 신플라톤주의의 유출론을 받아들였습니다. 여기에 일자의 자리에 알라를 놓았죠. 이때 알라는 현실 세계를 창조한 것도 현실 세계에 관여하는 것도 아니라는 입장을 가졌습니다. 예지체와 같은 대리자가 현실 세계를 생성시키고 주관한다고 설명을 했죠. 따라서 인간은 행복을 얻기 위해서는 예지체로부터 깨달음의 빛을 얻어 예지체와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플라톤주의와 영지주의를 받아들인 결과입니다. 아비센나의 이러한 입장은 이슬람 교리와는 잘 맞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슬람에서는 신이 무로부터 세계를 창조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무로부터의 창조라고 합니다. 이슬람 창조론자들은 알라가 전지전능한 창조주이며 알라는 현실 세계의 역사에 개입한다고 보았습니다. 이슬람 창조론자들이 보기에 아비센나가 말하는 알라는 현실 세계에 어떤 영향도 미치지 못하는 무능력한 존재인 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비센나는 능동적 지성을 통해서 신을 올바르게 인식할 수 있다는 입장을 가졌습니다. 지성이 강할수록 신에게 더 가까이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아비센나는 신앙과 이성 모두 포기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이슬람 교리와는 맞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이슬람 교리에서는 피조물은 어떤 식으로든 알라를 직접 인식할 수 있다고 보았기 때문이죠.
인간이 굳이 지성적일 필요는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비센나의 이러한 입장은 중세 스콜라 철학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정리합시다. 첫째, 아비센나는 고대 그리스와 이슬람 교리를 융합한 무슬림 신플라톤주의자였습니다. 그는 고대 그리스 철학의 바통을 이어받아 이를 다시 유럽에 전달해 주었습니다. 둘째, 아비센나는 현대의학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의학 전범을 저술했습니다. 셋째, 아비센나는 지성을 통한 신앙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중세 스콜라 철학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이슬람 교리와는 상충되는 것이었습니다. 이상 아비센나였습니다.